그러니까 실제로 고갈되는 건 맞거든요. 우리나라는 군사국가, 경찰국가예요, 사실상.
그렇죠, 사실.
지금 서구권 국가 중에서 이 정도로 대량 생산을 하면서 현역에서 굴리고 있는 나라가 있냐 보면 없어요. 칠 군단이 가진 탱크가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합친 것보다 많아요. 예, 독일 합쳐도 많을걸요?
군단 하나가 가진 탱크가 와.
예, 군단 하나 가진 탱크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미친 기갑부대 나라예요. 서구권의 병기창이 되기 너무 좋다, 여러모로.
그다음 이제 중동 이슈, 뭐 이것도 좀 알아볼 텐데 요즘 투자자들이 보니까 중동 이슈에도 좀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중동 중에서 뭐 사우디, 뭐 네옴시티 이런 얘기는 많이 좀 나왔었는데 최근에 약간 좀 불안 요소로 대두되고 있는 게 이스라엘.
음.
미국의 뭐 영원한 동맹국이라고 알고 있던 이스라엘이 뭐 내전 위기 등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다.
음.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근데 사실 저는 내전위기 이건 너무 과장된 것 같고, 다만 이스라엘 내부의 사회적 불만은 언제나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이스라엘 총리의 책무는 강경할 것이에요.
강경할 것?
예, 강경하지 않은 이스라엘 총리는 무조건 탄핵당해요.
아, 그래요?
그, 어, 당연한 게 이게 우리나라도 북한 때문에 사실 북한이랑 우리나라 군사력 보면 우리나라 훨씬 압도적으로 높은데도 우리나라는 좀 약간 유약하게 보이면 야, 저 새끼 빨갱이다 이렇게 되잖아요.
음. 그렇죠. 아.
근데 거기는 그렇지가 않아요. 거기는 상황이 완전 반대예요.
어.
실제로 중동 지역 애들은 강대하고 나라가 커요.
음.
이스라엘 나라가 상대적으로 작아요, 훨씬. 걔네 군사력은 나쁘지 않지만 나라가 훨씬 작아요.
음.
근데 걔네는 한 번 패전하면 나라가 없어질 수 있어요.
어.
그런 상황에서 총리가 유약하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음.
그러니까 총리는 언제나 강경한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거기는. 그래서 유약하거나 유화적일 때 전쟁을 졌어요. 그리고 실제로.
음.
그래서 이집트가 실제로 그 중동전쟁에서 한번 이스라엘을 이긴 적이 있었는데 그때 진짜 나라 망할 뻔했거든요. 그때 이후로는 이스라엘 총리는 무조건 극우여야만 해요. 그 이외의 총리는 있을 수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적어도 대중동 스탠스는 무조건 강경해야 돼요.
음.
이스라엘 안에도 중동 애들이 많이 살아요.
음.
인구 분포를 보면 꽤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 내부 갈등이 없을 수는 없어요. 무조건. 얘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근데 있는 게 정상이고, 그러니까 내전위기 이런 건 제가 볼 때는 헛소리인 거고 솔직히. 근데 다만 그건 있어요. 그 하리디라는 그룹이 있는데, 하리디가 뭐냐 하면은 근본 유대교 신자들이에요. 근데 얘네들 출산율도 높은데 세금도 안 내요.
음.
그러면서 얘네가 엄청 스탠스는 강경하니까 근처에 있는 중동 애들이랑도 마찰이 계속 많아요. 근데 그런 애들 인구 비율이 높아요.
어.
높아지고 있어요, 갈수록. 출산율이 높으니까. 네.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얘네는 위기는 계속 있을 거예요, 솔직히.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전이 날 거냐 하면 그럴 일은 잘 없고, 제 생각에는.
음.
왜냐면 내전이 나기에는 내전 나면 멸망한 거를 모두가 다 알아서, 그래서 일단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는 약간 너무 좀 과하게 기사가 나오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기사를 봤을 때는. 원래 이스라엘은 사회 갈등이 많은 나라예요. 우리나라만 몰랐을 뿐이지.
음.
얘네는 실제로 그 여자 증명하잖아요. 그래서 여자 강간율도 되게 높아요.
어, 그래요?
피해 당한 일도, 예.
어.
쉬쉬하는 거예요.
오.
근데 실제로 높아요.
그러니까 원래 사회 갈등이 많았던 나라예요. 근데 얘네 사회 갈등이 없을 수가 없는 게 지금 나보다 큰 적국에 둘러싸인 나라예요.
음.
근데 한국보다 상황이 안 좋아요, 얘네는.
음.
그런데 사회 갈등이 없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나라 자체가 약간 굳이 따지면은 하드코어 난이도로 시작한 거야, 얘네는. 한 번 죽으면 끝나, 얘네는 진짜. 근데 그런 상황에서 나라가 그냥 편안하게 다 하하호호하면서 굴러간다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어요.
음.
그래서 원래 사회적으로도 좀 얘네가, 그러니까 종교적으로도 그렇고 태생적으로도 그렇고 여러모로 갈등이 많은 나라기 때문에 그냥 지금도 갈등이 많은 거고, 근데 언제나 있었던 일이었다 생각보다. 그냥 우리나라에서 기사가 그냥 지금 뜬 거죠. 그래가지고 뭔가 새로운 뭔가 있는 거는 아니고, 그냥 지금 총리도 맨날 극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에서는 유화적인 총리가 나오긴 되게 어려워요.
음.
음. 근데 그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한 번 지면 진짜 나라 국민들 다 바다에 빠져 죽어야 돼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유화적인 총리가 나오는 거는 전 당선 기대하기 어렵다고 생각해요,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정치는 언제나 강대강으로 갈 수밖에 없고, 강대강으로 가니까 언제나 계속 사회 위기는 많고, 내부적으로도 갈등이 되게 많은 나라예요, 생각보다. 우리가 이스라엘에 대해서 너무 좋은 말만 본, 봤던 것 같은데 이때까지는 원래 갈등 많았던 나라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게 있어요. 그게 되게 웃긴 게, 그래서 유럽에서 여행하잖아요. 가장 그 싸가지 없는 여행자가 이스라엘 여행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럽에 여행 오는 여행자 중에서 어.
우리 애들 중에서. 예. 중국 애들보다 싸가지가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아는 이스라엘이 생각보다 그런 이스, 약간 그냥 서구권 유럽 나라 이스라엘이 아니라 진짜 악에 바친 나라가 원래 이스라엘이에요.
음. 아.
그래서 원래 갈등이 많아요.
음.
우리나라 갈등 많잖아요. 근데 북한이 상당 부분 일조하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북한이 우리나라보다 군사력이 세다고 생각해봐요. 그걸 얼마나 갈등이 더 많겠어요. 그런 거죠.
음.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내전까지는 잘 모르겠고, 솔직히 저는 <clears throat> 내전을 따지면 얘네는 언제나 지금 십자군 하고 있었어야 돼.
음. 음.
십자군이 아이엔지 얘네는 솔직히.
음.
하리디들은 십자군이거든 계속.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열 때는 좀 과장된 부분은 있다. 원래, 원래 갈등은 많았다. 갈등이 많았던 나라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음.
그래서 그런 부분 때 얘도 사회 모순 심각한 나라예요, 실제로.
음.
음. 그래서 그렇고, 왜냐면 인구의 상당 부분이 세금을 안 내는데 세금 안 내는 이유가 종교다. 그러면 사실상 다른 종교한테는 종교 믿으니까 과세하는 거거든요.
음.
말이 안 되는 거죠, 사실은.
음.
근데 이제 그렇게 한 거는 그다음 초창기에는 이제 그 이유가 있었는데 그 나중에 돌고 돌아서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음.
실제로 미국에 있는 하레디들은 문제를 많이 일으키거든요. 어떤 문제를 일으키냐면은 얘네가 그거를 거부해요. 현대 문명을 거부해요.
어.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안지기를 아무것도 하면 안 돼. 근데 안지기에서 불을 피우면 안 되거든요.
아. 어.
근데 전기도 불로 봐요.
어.
그래서 안지기는 엘리베이터도 못 눌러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눌러준 애들이 살아요, 거기는. 안지기는 엘리베이터 눌러줘야 돼. 그 정도 수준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그런 애들이 인구의 뭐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
아, 심각하다 진짜.
그러니까 사회 갈등이 없을 수 없어요.
음.
당연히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 내전이란 거는 언제나 있었던 일이에요. 하레디랑 중동, 거기 사는 중동 애들이 얼마나 쌈박질이 심하겠어요.
음.
원래 많았어요.
음.
그런 나라였고 그렇다.
음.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질문이 이제 팔레스타인과의 전쟁이 더욱더 격화된다는 분석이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이미 전쟁 중이에요.
음.
전쟁 중이 아니었던 날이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의 이제 팔레스타인에 대한 스탠스는 뭐냐면은 좀 커지면 밟아 죽이겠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좀 커지는 것 같으면 밟아 죽여요.
음.
근데 국제사회의 비난을 신경 쓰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악에 받쳐있던 게 어떤 부분에서 나, 진짜 잘 드러나냐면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정보기관이 두 개가 있어요. 모사드랑 신베트가 있는데, 신베트는 국내 정보기관이고 모사드는 이제 국외 정보기관이거든요. 근데 모사드가 욕을 진짜 많이 먹어요. 왜 많이 먹냐면은 얘네는 그냥 국외에 있는 외국인도 자기 국위에 좀 반한다 싶으면은 그냥 찾아가서 죽여요.
아, 그래요?
그걸 딱, 딱히 숨기지도 않아요. 남미에 지금 반유대 정서가 심각하거든요. 근데 이유가 있어요. 이게, 이게 사실 누가 잘못했는지 뭐 그거 따지기 전에 이게 context가 어떠냐면은 나치 애들이 나치 패망하고 나서 남미로 많이 튀었어요.
음.
미국, 네, 미국으로 튀기엔 좀 미묘한데 남미는 그래도 살만하니까 남미로 많이 튀었어요.
아.
근데 그런 애들 찾아가서 다 죽여요.
아.
근데 걔네 지금은 다 시민권자거든요.
어.
근데 찾아가서 다 죽여요.
어, 근데 그러면 약간 국가 간에 약간 분쟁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있는데 신경 안 써요.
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막 나가는 국가예요, 좀.
어.
얘네 핵무기도 있냐 물어보면은 없겠냐? 이런, 이런, 이런 나라란 말이에요. <laughs> 실제로 공식 스탠스가 아, 우리 뭐 부인도 안 하고 부정도 안 해. 근데 이제 긍정도 안 해. 이건데 그건 그냥 솔직히 그냥 외교 수사인데 외교 수사 그냥 다시 한국어로 번역해 보면 없겠냐라는 소리예요. 솔직히 하라면은.
음.
당연히 있겠다는 소리예요.
아.
그, 그리고 막 이란 같은 나라도 그냥 심심하면 들어가서 폭격하고 그러는데 나라가 좀 막가파예요.
어.
근데 막가파일 수밖에 없어요. 나라 스탠스 자체가. 왜냐면은 얘네 이렇게 안 하면 진짜 죽어요. 그러니까 얘네는 그런 나라예요, 원래. 그래가지고 팔레스타인의 전쟁이 더 격화된다. 이거는 저는 의미 없는 말을 생각하는 게 이미 더 격화될 수 없을 정도로 격해요.
음.
이미 백린탄 민간인한테 쏘는 거는 원래대로라면 유엔에 회부됐었어야 될 문제예요. 근데 얘는 원래 막가파 국가니까 사람들이 신경도 안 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 이 막가파인, 그러니까 나라가 얼마나 막가파인지를 보려면 봐야 되는 인디케이터가 몇 개가 있는데, 하나는 그중에 가장 제가 볼 때는 괜찮은 거는 확산탄. 확산탄이랑 지뢰를 쓰느냐. 그러니까 그거 쓰는 나라는 기본적으로 막가파인 거예요.
음.
근데 한국도 <laughs> 다 해당돼요.
음.
한국도 확산탄이랑, 확산탄이 뭐냐면은 이제 그냥 탄인데 탄 안에 작은 탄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내려가다, 내려가다가 탄이 열려요. 그럼 확산탄이 쫙 퍼져요. 그래서 광범위한 지역에 폭탄을 더 퍼뜨리는 그런 걸 확산탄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거는 왜 욕을 많이 먹냐면은 이게 보병 살상용이에요.
아.
보병이랑 민간인 살상용이에요.
음.
왜냐면 작은 탄으로 탱크는 못 잡아요. 기갑부대는 못 잡는데 민간인 죽이는 거나 보병 죽이는 이만큼 탁월한 게 없어요.
사람 죽이는데 사용되는 거다. 음.
그게 첫 번째로 그렇고, 두 번째로는 이 자탄들이 충격을 좀, 그러니까 불발탄이 많아요.
음. 음.
탄이 많으니까 불발탄도 많아가지고, 근데 불발탄이 광범위한 지역에 퍼지잖아요.
아.
그래서 사후에 문제를 많이 일으켜요.
아.
근데 이스라엘은 그래서 지뢰랑 확산탄을 포기하지 못해요.
한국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겨- 전쟁은 이미 격해요. 우리나라랑 북한을 따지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금? 북한에서 열병식 하면 가서 폭격하는 거예요.
음.
북한에서 열병식 하면 가서 폭격하고, 김정은이 어디 나왔다 그러면 가서 폭격하고, 그냥 그런 수준이에요, 이미. 그러니까 그런 수준인데 더 격화된다 때문에 뭔가 정세가 악화가 생긴다, 이거는 제가 볼 때 말이 안 돼요.
음.
그냥 이미 더 격할 수 없을 정도로 격해요. 왜냐면 사실 민간인 때려 죽이고 있으면 갈 때까지 간 거거든요. 근데 얘네는 그거를 별로, 그러니까 국제사회 반발 같은 거를 크게 신경 안 써요.
근데 그렇게 되면 고립되지 않아요? 제재받고.
근데 제재적 고리를 받아야 되는데, 근데 사실 다른 나라에서 보기에도, 그러니까 일단 미국에서 그냥 큰 소리를 안 하고, 예.
음. 아.
그러니까 미국에서 큰 소리 안 하니까 유엔에서도 큰 소리 못 하고 그래가지고 넘어가는 건데, 미국에서 그렇게 하는 가장 큰 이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솔직히 이 나라는 그냥 원래 그렇게 안 하면 죽는 나라기는 해요, 실제로.
음. 음.
그러니까 더 그런 게 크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경제에 미칠 영향 거의 없어요. 근데 다만 얘네가 원래 맨날 이러하다.
음. 음.
그리고, 그리고 실제로 이스라엘에서 만나서 얘기해보면은, 야, 걔네도 우리한테 로켓 쏜다 하는데 없는 말은 아니에요. 실제로 로켓 많이 쏘거든요, 팔레스타인에서.
아.
예. 그러니까 아이언돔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지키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미사일 터지면 어쨌건 뉴스에 뜨잖아요.
음.
걔네는 미사일 터지면 뉴스가 뜨는 게 아니라, 이제 까심 로켓이 와가지고 펑 터지면 경보가, 경보를 줘요.
음.
근데 아이언돔에서 막았으면은, 못 막았어도 경보를 주고, 근데 가끔 못 막기도 해요.
어. 어.
근데 그런 경우를 보면 얘네는 언제나 전쟁 중이었다. 그러니까 전쟁 중, 언제나 전, 그래가지고 사실, 이게 우리나라가 너무 평화로운 나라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음. 음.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에서 전쟁 중인 날보다 전쟁 안 중인 날이 훨씬 적어요.
음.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전쟁이 없은 날은 거의 없어요, 솔직히. 그리고 그 전쟁의 상당 지분을 먹는 게 얘네인데, 이게 뉴스 뜨면은 되게 잔혹해 보이잖아요.
음.
근데 서로 잔혹해요, 솔직히.
아.
예. 왜냐면 하마스 애들은 어쨌건 인간방패 쓰고 그러니까 서로 그냥, 그러니까 이게 누가 잘잘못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거기는 원래 잔인한 동네예요.
음. 음. 음.
근데 동네가 잔인할 수밖에 없어. 상황이 그래.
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우리의 잣대로 보기엔 좀 전 애매하다 생각하고, 솔직히 그냥 우리나라에서도 뭐 북한이랑 전쟁 났는데 갑자기 중국 참전하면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거거든요, 바로. 그래가지고 저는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그래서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원래 맨날 그랬어요.
음.
원래 맨날 민간인한테 백린탄 쏘고 병원 타격하고 맨날 그랬어요. 그러니까 병원 타격하는 게 사실 원래 국제법상 당연히 위법, 위법인데, 게임으로 따지면 그냥 힐러 잡아 족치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원래 힐러부터 자르는 게 맞아요, 원래 게임에서는.
음.
그러니까 얘네는 그냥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생존, 생존을 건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약간 국제적 비난 이런 건 신경 안 써요.
음.
그래서 원래 그런 나라들이에요, 거기는 서로. 그래가지고 그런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냥 원래도 격화됐고, 원래 여기 여당은 무조건 극우파여야만 하고, 그러니까 극우파라는 게 이제 얘네가 뭐 극우파가 아닌 애들이 당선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아, 우리는 태극기 두 번 휘두르고 한 번 휘두르겠다 이런 소리예요. <laughs> 우린 가스통을 안 들고 나가겠다 이런 소리예요.
아. 음. 음.
그러니까 원래 그런 나라예요.
음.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는 영향은 크게 없지만 그냥 그런 슬픈 나라다, 좀 서로가 다 슬픈 나라다 여러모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뭐 자연스럽게 이제 뭐 무기 얘기도 나오고 해서 방산 이슈도 좀 짚고 넘어갈 텐데, 최근에 이제 보니까 뭐 아무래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이겠죠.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미국이 무기 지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이제 미국의 무기고가 고갈된다 이런 이슈도 나오고 있어서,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그 방산 기업들이 유럽에다 수출도 많이 하고 있고 K 방산 기업들한테 뭐 기회가 온다라는 분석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음. 음. 네. <clears throat> 어, 저는 일단 기회가 오는 건 맞는데 고갈은 좀 많이 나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 고갈되는 건 맞거든요. 근데 고갈되는 이유는 그냥 귀찮아서 더 안 만들었어요.
아, <laughs> 음.
그러니까 이게 이 차 세계대전사를 보면 진짜 미국이 정말 무서운 나라구나 알 수가 있는 게, 그 스타크래프트 보면은 Operation 씨더블유에이엘이라는 치트키가 있어요. 혹시 뭔지 아시나요?
뭐 기억 안 나요.
이게 그 생산 빨리 하는 거.
아.
업그레이드 찍으면 바로바로 돼. 그런 거 있, 그런 치트키가 있는데 이게 실제 있던 operation 이름이에요.
어. 네네. 아, 그래요?
이게 무슨 operation이냐면은 항공모함 찍어낸 operation이에요.
음. 오.
근데 얘네가 구축함을 일주일에 한 대씩 찍어냈어요.
오.
우리나라에서 구축함 진수하려면은 몇 년 동안 고생해서 하거든요. 일주일에 한 대씩 구축함을 찍어냈어요. 그러니까 그거 보고서 Operation 씨더블유에이엘이 나온 거예요.
오.
그러니까 현실에서 치트키를 친 거예요.
음.
그럴 수 있는 나라인데 무기가 고갈된다? 이건 귀찮아서 안 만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쨌거나 자기네 전쟁은 아니거든. 어쨌거나 재고가 떨어진 거 맞으니까 그러면서 K방산 기업들한테 기회가 왔다는 거 맞아요.
음.
얘네가 귀찮아서 안 만들면 우리가 만들어서 파는 거니까.
음.
그리고 K방산은 뒤에 괜찮은 게, 아, 우리나라가 사실 군사국가예요, 사실상. 우리나라는 군사국가, 경찰국가예요, 사실상.
그렇죠, 사실. 음.
그래가지고 모든 병기는 많이 만들수록 싸져요.
그렇죠.
근데 모든 공산품이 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막 대량 생산이 사실 원가 하락하 나오니까.
예. 대량 생산이 그냥 원가를 낮추는 지름길인데 지금 서구권 국가 중에서 이 정도로 대량 생산을 하면서 현역에서 굴리고 있는 나라가 있냐 보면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한국은 민주주의의 병기창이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기회가 온 건 맞아요. 자, 앞으로도 좋게 봐요.
음.
솔직히 독일이 재무장한다고는 하는데 걔네 재무장 해가지고 언제 그 탱크 뽑고 있겠어요.
음.
전차 같은 거 막 주문 넣으면은 어 저희가 이 년 뒤에 한 다섯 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이러는데 한국은 어 다음 분기에 백오십 대 납품 가능한 이러고 있으니까 이게 뭐 차이가 너무 많이 나거든요.
음. <laughs> 어.
그리고 실제로 한국 무기들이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음.
실제로 좋아요. 실제 자주포 같은 거는 제가 볼 때는 케이 나인 자주포 같은 경우는 이게 제가 국뽕에 차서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그냥, 그냥 서구권 국가들의 제식병기가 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가성비도 좋고 성능도, 성능도 자주포, 자주포나 대공전력 같은 건 실제로 나쁘지 않아요. 그 미국이 대공전력이 잘 없어요.
오.
왜냐면 걔네는 공중이, 공군이 걔네 땅이니까 대공전력이 별로 필요가 없어요.
아, 하긴 전투기가 워낙 좋으니까.
예.
어.
그냥 대공전력? 우리 전투기로 다 이겨버리는데 우리가 질 때 고민하지 뭐 약간 이런 마인드예요.
음.
그래가지고 대공전력 잘 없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확실히 얘네는 방산기업들은 기회가 있어요. 그냥 실제로 지금 포지션이 좋아요.
음.
어느 정도냐면은 칠 군단이 있어요. 우리나라 칠 군단이 이제 북진하면 칠 군단이 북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군단들이 막아낸 다음에 기갑부대 가지고 밀어버린 게 칠 군단인데 칠 군단이 가진 탱크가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합친 것보다 많아요.
예, 독일 합쳐도 많을걸요?
군단 하나가 가진 탱크가.
예, 군단 하나 가진 탱크가.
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미친 기갑부대 나라예요.
오.
약간 진짜 현실에 있는 테란이에요. <laughs>
<laughs> 어.
근데 이게, 이건 우리나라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나라가 약간 입구 막기 해야 되는 나라란 말이에요.
음, 아.
중국이랑 싸우든 북한이랑 싸우든 입구 막기 하는 나라니까, 그러니까 그냥 앞에다 입구 막기 해놓고 뒤에 시즈 탱크 와장, 와장창창 박아놓고 있는 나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그런 나라예요, 한국이.
음, 음.
근데 그런 나라니까 탱크 더 뽑아달라 하면은 우리나라는 진짜 팩토리 막 열 개씩 팡팡팡팡 돌아가고 있는데 다른 나라는 이제, 이제 barrack 지어가지고 팩토리 만들어야 되는 수준이니까 여기 가성비 훨씬 좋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한국 방산은 전 되게 좋게 봐요, 개인적으로.
음.
근데 다만 방산주의 약간 위험한 부분들은 첫 번째는 방산만 하는 회사가 별로 없어요.
음.
그래서 다른 거 영향을 죽일 거, 받을 거기 때문에 저는 접근하려면 테마로 접근하는 게 맞겠다는 생각이 첫 번째로 드는데 테마를 미리 알기가 좀 어려워요.
아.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쉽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방산주 같은 경우에는 그 실제로 주문이 들어오면 진짜 잘 가거든요. 근데 주문이 안 들어오면 어쨌거나 그전에는 좋지만 돈은 못 버는, 아, 못 벌진 않지만, 예, 예.
뭐 수주 산업이니까 사실.
그런데 그 수주가 되게 띄엄띄엄 있을 뿐더러 언제 올지도 예측하기 어려우니까 이걸 투자하기는 좀 쉽지는 않아요.
음. 음.
근데 다만 방산주 자체는 좀 좋다고 생각하는 건 맞고, 실제로 지금 한국이 포지션상 서구권의 병기창이 되기 너무 좋다, 여러모로. 그리고 뒤에 웃긴 게 이건, 이건 좀 약간 이걸 이건 좀 약간 아이러니한 역사인 게 우리나라 탱크들이 되게 러시아 탱크의 철학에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어, 그래요?
불곰 사업을 통해서 들어온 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역설계를 해가지고 만든 게 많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 때문에 뭐가 좋냐면은 얘네가 기후에 그냥 되게 robust해요. 그러니까 기후가 변해도 잘 돌아가요.
아, 러시아 그 극한 기후에서도 잘 버티는.
예. 그리고 우리나라도 극한, 한 극한 기후 해요, 나름.
음, 어.
그러니까 대구는 졸라 덥고, 이제 위로 가면 졸라, 철원 가면 졸라 춥고 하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나라 병기가 좋은 부분들이 많아요.
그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 국뽕 거르고 실제로 좋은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성능 자체는 좋은 병기들이 훨씬 많은 나라들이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중국도 지금 성능 상당히 좋고, 일본도 성능 상당히 좋고 다 좋은데 이만큼 찍어가지고 공급할 수 있는 나라 별로 없어요.
음.
그래서 가성비 측면에서는 우리나라가 압도적이다. 성능은 좀 모르겠어요. 성능은 좀 좋은 나라들이 충분히 많아요. 그래서 그래서 케이 투 표 같은 것도 일본에 있는 최첨단 전차가 이게 이름 뭐였더라? 근데 그거에 비하면 약간 손색들이 좀 있거든요.
음.
근데 걔는 그거 뭐 몇 대 없는데 여기는 그냥 원하면 원한 만큼 찍어낼 수가 있으니까 그 차이는 분명히 있죠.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한국이 그리고 한국이 그리고 수출에 있어서 좀 유한 편이에요.
음.
그래서 인도네시아는 심지어 그 훈련기 수출했다가 먹튀당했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케이 오십 에이였나?
음.
그거 수출, 그거 훈련기 수출했다가 먹튀당했어요. 지금 돈을 못 받을 것 같아, 아무리 해도.
아, 어.
근데 그 정도로 수출에 유해요. 조건이, 조, 조건을 좀 좋게 주는 편이에요, 우리나라가.
음. 음.
그러니까 돈만 먹튀 당하지 않으면 <laughs> 잘 갈 거예요.
음.
<laughs> 먹튀를 가끔 당해서 그렇지.
음.
근데 그래가지고 폴란드 같은 경우에 보면은, 폴란드 이번에 수출하면 사람들이 여기에 많이 집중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 폴란드는 원래부터 기병의 나라예요.
아.
왜냐면 그 땅 자체가 기병이 없으면은 나라가 방어가 안 돼.
어.
나라가 천연 방어선이 강 하나 있고 나머지는 다 평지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기갑 부대가 있어야 돼요. 현대의 기병은 기갑이거든요.
음.
그래서 얘네는 어, 어느 나라에 가든 간에, 그래서 뒤에 폴란드가 또 어떻게 보면 나라가 슬프고 우리나라 좀 비슷한 게, 폴란드가 나토에 있을 때는 나토의 탱커고, 그다음에 바르샤바 조약에 있을 때는 바르샤바 조약의 탱커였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걔네는 언제나 기갑 부대를 크게 유지해야만 하는 숙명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사가는 게 너무 맞다.
음.
그런 측면에서 되게 좀 폴란드에서 사간 거는 되게 합당하고요. 폴란드에서도 되게 만족한다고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조건이 너무 좋거든. 탱크 훈련사 그 교육시키는 것도 한국에서 위탁 교육한 다음에 이제 다음 분기부터인가는 거기에 아예 그냥 조종수 양성학교를 지어가지고 교관을 보낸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렇게 하고 기술 이전도 하고 앞으로 업그레이드도 다 해주고 하니까 너무 좋죠. 그래서 제가 볼 때 한국 방산은 지금 서비스 잘하고 있다.
어.
<laughs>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도 지금 폴란드에서 만족스럽게 하는 피드백이 좋은 거 보니까 다른 나라에서도 대량으로 뭔가 들여야 될 일 있으면은 살만하다. 특히 자주포 같은 건 진짜 살만하다. 그래서 참 폴란드는 참, 폴란드 역사는 나중에 한번 보시면은 진짜 우리나라 비슷합니다.
음.
약간 여기저기 막 치이고, 그래서 폴란드가 참, 그래서 세계, 세계 이 차 대전에서 그 사상자 수 삼 위예요, 폴란드가. 일 위가 소련이고 이 위가 중국이고 삼 위가 폴란드예요.
음. 어.
근데 폴란드는 나라가 중간에 망했잖아요. 망했는데 어떻게 사상자가 많냐 하면은 군대가 잘 도망나가 영국으로 가 영국에서 죽어라 싸웠어요.
아.
근데 그러고 나서 전후에, 전후에 너무 팽을 세게 당한 게 그 소련이랑 싸우면 안 되니까 그 폴란드를 소련한테 줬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폴란드군 애들이 귀국을 못했어요.
음.
그래서 영국에 더부살이를 했는데 더부살이 눈치를 엄청 많이 받았어요.
아.
그래서 폴란드 대사관에 있던 것도 뺏기고 <laughs> 이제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했다가 이제 소련 망하면서 다시 돌아갔는데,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국공도 세고 나라 국방력에 대한 니즈도 있고 하니까 더 잘 맞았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참고로 폴란드 가가지고 보드카 러시아 거라 그러면 맞아 죽습니다. 그래서. 네.
<laughs>